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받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저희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저를 쳐서 그 마병 일천칠백과 보병 이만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승의 말만 남기고 그 외에 병거의 말에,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을 죽이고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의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파하였다함을 듣고 그 아들 요람을 보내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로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파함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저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염곡에서 에돔 사람 일만 팔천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예를 얻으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공과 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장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사무엘하 팔 장 말씀은 통일 이스라엘이 외부적으로 영토가 급속하게 확장되는 그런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내치가 확립이 되어서 행정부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좀 현대식으로 말하면 행정, 행정부의 주요 요직의 관료들이 세워지는 그런 외치와 내치가 확립이 되는 그런 국가기강이 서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일 절을 보시면 서쪽으로 블레셋을 물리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시면 다윗이 또 모압을 쳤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때 다윗이 그 모압에 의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 증조모인가요? 룻이 모압 출신이기 때문에 모압에 가서 부모님들과 자기를 따르던 그 사백 명과 이끌려서 그 모압 땅에 가서 잠시 의탁했던 적이 있었죠. 비교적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그 후에 어떤 모종의 아마 모압 사람들과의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압을 제압했습니다. 이 모압이 동쪽입니다. 그리고 십삼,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보시면 북쪽을 정벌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북쪽의 소바와 다메섹과 하맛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 에돔을 복속시키게 됩니다. 그야말로 동서남북으로 영토가 급속하게 팽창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이십 년, 이십 년 또 이십여 년 전만 해도 베들레헴에서 그 양을 치고 있었던 이, 이 다윗이 이제 이십 년이 지나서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리고 그 후에 이렇게 나라가 팽창해가는 이런 일들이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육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 이와 같은 큰 성공의 그 비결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육 절과 십사 절에 똑같은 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저는 그 이십 년, 정확하게 이 시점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개 목동이었습니다. 근데 이십 년 뒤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 후에 이십여 년 사이에 이와 같이 한 나라의 왕이 돼서 이 고대 근동을 제압하는 최고의 국가를 설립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세월을 아껴야겠다 이런 생각이 참 듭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 안에서 진실하고 또 성실하게 이렇게 각자 자기의 맡은 일을 진실하게 노력하고 비전을 가지고 놀다, 살다 보면 이십 년이라는 세월, 이 엄청난 시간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정말 자신을 연마하고 각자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정말 진실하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특별히 뭐 그 삼성 같은 경우도요. 제가 이천 년에 미국에 유학 갔을 때는 정말 그 이천 년만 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예, 삼성 브랜드 아무도 좋아하는 사람 없었습니다. 근데 불과 십이 년이 지나니까 이 전 세계에서 이 엄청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삼성 이렇게 보고 또 현대자동차도 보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 정말 한 십 년 세월도 내가 꾸준하게 뭔가 정진하게 되면 괄목할 만한 성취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성도님들께서 무엇인가 비전을 세우시고 그 일을 위해서 꾸준하게 정진하셔서 정말 동서남북, 동서남북 사방이 뚫리는 그런 역사와 또 큰 승리가 성도님들 삶 속에서 경험되시고 자녀손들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는 복이 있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팔 장의 이와 같은 승리가 사실상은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이 여호와의 집을 세우겠다고 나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류하시고 아니다, 내가 너의 집을 짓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지요. 그 약속이 지금 성취가 되고 있는 겁니다. 동서남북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내용을 보시면 다윗이 거기에서 얻은 것들을 십일 절 보세요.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서 전쟁에 전리품을 얻은 많은 것들을 여호와께 드렸다. 이런 말, 말씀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공과 의를 행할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공과 의를 행했다. 공과 의를 행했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견고하게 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지금 나라의 요소 요소에 사람을 세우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죠. 네, 용인을 어떻게 하느냐, 사람을 어떻게 쓰느냐. 결국 리더십의 핵심은 사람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특별히 거기 십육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 군대 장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을 보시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기록되어 있어요. 나중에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브나야가 군대 장관이 됩니다. 이 요압이 브나야한테 죽어요. 요압이 브나야한테 죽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을 보시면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이 제사장이 됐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이 솔로몬 때는 이 아비아달이 제사장에서 파면되고 이스라엘에서 이 사독 가문만이 제사장이 되는 것이죠. 이게 인생 유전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인생 유전. 사람의 끝까지 사람이 자라기가 쉽지 않아요.
여기에서 이 요압은 누구인가? 요압은 다윗의 조카입니다. 다윗의 누이가 있었는데 그 누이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스루야입니다. 이 스루야의 아들이 요압이었어요. 근데 요압이 군사 작전을 수행하는데 능력이 탁월했, 탁월했습니다. 다윗을 도와서 모든 전장의 최전방에 서가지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윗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의 문제는 무엇이냐? 앞에 기록되어 있었지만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아브넬을 자기 맘대로 죽였어요. 자기 동생 아사헬의 개인적인 보복을 감행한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이 요압과 아비새의 힘이 강해서 이 다윗이 원통해했던 이야기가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떤 일이 있는가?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다윗이 말했는데 이 요압이 임의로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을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이 죽었을 때 다윗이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통해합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다윗이 애통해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압살롬을 죽였던 요압이 사무엘하 십구 장을 보시면 이렇게 왕을 사실상 협박합니다. 왕의 가족을 구해준 신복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리고 왕은 자기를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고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십니다. 왕은 압살롬이 살고 신복들이 죽었으면 좋을 뻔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하면서 그 왕의 그 자식을 잃어버린 그 애통함, 그리고 자기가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무리 반역했더라도 왕의 아들을 자기 마음대로 죽인 것에 대해서 정말 큰 죄를 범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왕을 협박하고 겁박하게 됩니다. 이 요압의 문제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윗 왕이 죽었을 때 이 그, 이 요압이 다윗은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줄 생각이었는데 이 요압이 솔로몬 편에 서지 않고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왕조를 이어가는 것에 자기 권력으로 그 왕을 세우려고 하다가 결국엔 솔로몬이 왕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때 솔로몬이 브나야를 보내서 이 요압을 죽이고 브나야가 군대 장관이 되는 것입니다. 이 요압의 문제는 이 요압은 분명히 굉장한 용장이었죠. 우직하고 굉장히 그 힘이 강력했던 사람입니다. 나라에 대한 애정과 사랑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너무 자기가 강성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너무 강해서 조심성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신하라는 걸 잃어버립니다. 자기가 왕노릇하다가 결국엔 나중에 끝이 비참해요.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약한 문제도 있지만 너무 강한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요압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끝이 안 좋은 사람, 이 요압이 대, 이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모두는 끝까지 이 땅에서 주어진 소명을 잘 감당하시고 섬김의 길을 잘 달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브나야는 다윗의 이스라엘 용사 세 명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 브나야는 성경을 보시면 함정에 빠진 사자를 죽이기도 하고 키가 다섯 규빗이 넘고 창을 베틀채처럼 휘두르는 애굽 사람을 이기기도 했던 용사였습니다. 나중에 이 브나야는 많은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쫓을 때 그 사람을 쫓지 않고 그 다윗이 세우기 원했던 솔로몬 편에 가담해서 나중에 솔로몬을 왕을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브나야가 솔로몬 시대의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비아달, 아비아달이 기록되어 있죠. 이 아비아달은 제사장 엘리의 자손입니다. 다윗이 노베 가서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 이 아비아달의 아비의 이름도 아히멜렉이고 아비아달의 자식의 이름도 아히멜렉입니다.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아서 다윗이 거기서 떡을 얻어먹게 되고 그리고 골리앗의 칼을 얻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그 아히멜렉을 비롯한 제사장 여든다섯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히메, 아히, 아비아달이 다윗에게 피신을 했을 때 이 다윗이 이 아비아달의 은신처를 제공하고 그리고 왕조가 세워졌을 때 이 아비아달과 사독을 제사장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나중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이 아비아달이 다윗의 편에 서서 같이 고난당하고 다윗을 계속 지지합니다. 그런데 이 아비아달의 문제가 무엇이냐? 정권이 바뀔 때 역시 솔로몬을 지지하지 않고 아도니야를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이 아비아달을 처리하게 되는데 죽이지 않고 아나돗으로 귀향을, 추방을 하게 됩니다. 그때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이 아비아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로 돼 내가 내 부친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부친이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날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 사실은 아비아달도 역적이죠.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 솔로몬이 다윗 왕에게 충성한 것을 보고서 그나마 목숨을 살려주고 보내주게 됩니다. 이 아비아달도 참 안타까운 것이죠. 잘못 판단해서 이 말년이 참 편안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엘리의 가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이 그대로 성취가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인물은 사독입니다. 사독. 사독이라는 이름의 뜻이 고결한, 의로운 그런 뜻입니다. 이 사독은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의 후손입니다. 이 사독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호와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러 있을 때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예루살렘 성으로 법궤를 옮길 때 그 법궤를 메웠던 그 레위 족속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이 사독이 끝까지 예루살렘에 남아서 예루살렘에서 피신 중인 다윗과 계속 연락을 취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유다 장로들과 다윗 사이에서 다윗의 명령을 쫓아서 유다 장로들이 다시 다윗에게 충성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에 아도니야가 반역했을 때 이 사독이 아도니야 편에 서지 않고 솔로몬을 끝까지 지지하게 됩니다. 결국 이 사독과 브나야가 솔로몬 편에 선 것이고 요압과 아비아달이 아도니야 편에 줄 섰다가 낭패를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아비아달이 그 후에 제사장으로 파면됐고 제사장에서 파면됐고 그 후에는 오직 이 사독과 그의 자손만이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도 매우 책임감 있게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독은 말씀드린 대로 그 이름이 의로운 고결한이란 뜻입니다. 끝까지 제사장직을 자손을 이어가면서 충성되게 제사장을 감당했던 사람이 이 사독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이 사독과 아비아달, 브나야와 요압, 끝까지 자기 직분을 알고 그리고 신하로서 자기 자신의 위치를 지켰던, 그래서 복받았던 사람 두 사람과 너무 강성하고 자기의 지혜를 믿고 잘못 처신해서 말년이 순탄치 못했던 두 사람이 대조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사람들이 다 다윗의 왕조를 세우는데 크게 쓰임받았지만 나중에 이렇게 묘하게 인생이 유전이 돼서 이렇게 복받는 길과 또 불편하고 또 어려움을 겪는 이 인생 유전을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사람 사는 세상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끝까지 진실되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우리는 끝까지 잘 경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 일을 위해서는 오직 믿음과 겸손함과 순종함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